안녕하세요. 이런 생각입니다. 원래는 제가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의 그 내로남불에 대해서 녹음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유튜브에서 뉴스 기사를 보고 아 이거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거 먼저 해야 되겠더라고요. 지난번에도 제가 따로 촬영을 했지만은 지금 이재명 정부는 환율 상승의 원인이 자신들에게 있는 게 아니고 서학개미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미국 주식 투자를 위해서 환전을 많이 하니까 라고 몰아가는데 이거 다 개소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더 포인트를 잡은 게 눈에 보이는데 뭐냐, 뭐 민주당 정부 하면 뭡니까? 반일 선동하는 거 특기잖아요. 이거를 사실 제가 며칠 전부터 느꼈던 건데 뭐냐면은, 제가 삼프로 티비 아시죠? 이걸 사실 몇 년 전부터 안 봤는데 최근에 그 제가 책을 리뷰했었던 문홍철 팀장이 출연을 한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하나 봤습니다. 그런데 그 유튜브를 보면은 그 옆에 아니면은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그 연관 동영상들이 뜨잖아요. 근데 그 연관 동영상 중에 하나가 뜬 게 뭐였냐면은 삼프로 티비에서 찍은 건데, 달러 환율이 오를 거다. 근데 그 원인이 일본 때문이다 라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삼프로 티비 그 정영진 씨 아시죠? 아, 저는 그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어쨌든 그분 친구가 누구냐, 그 최욱인가 뭐식인가 뭐 이상한 매불쇼 거기에 하는 진행자잖아요. 근데 그 매불쇼 무슨 <laughs> 방송입니까? 완전 네 그거잖아요. 말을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laughs> 지령 떨어졌구나, 정부에서 이제 일본 탓도 몰아가겠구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일반 언론에서도 관련된 보도를 하더라고요. 내용 뭐 그겁니다. 환율 상승하는데 첫 번째 원인 서학개미 너네 때문이다. <laughs> 두 번째 원인 일본이 엔화를 이제 찍어내니까 엔저 현상 때문에 달러 환율이 오른다. 왜냐하면은 요즘에 그 예전에는 그러니까 중국 위안이랑 한국 원화랑 동조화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한국 원화랑 일본 엔화랑 동조화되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엔화가 같이 절하가 되면은 당연히 한국 원화도 같이 절하가 된다. 뭐 이런 논리를 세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시 이 개소리들을 하나하나 씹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학개미 때문이다. 그 뉴스 기사에는 그러니까 뭐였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달러 환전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면은 이게 즉시 즉시 환전이 되는 시스템이 아니고 은행은 결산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시장이 끝난 다음에 그거를 다 계산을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달러를 원화로 바꾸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사람도 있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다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달러가 더 많이 필요했다, 달러를 더 많이 샀다 라고 하면은 장이 열리자마자, 외환시장이 열리자마자 달러 환전을 하는 것이고, 만약에 원화로 바꾸는 수요가 많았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달러를 팔고 원화로 바꾸는 거죠. 그 다음날 외환시장이 열리는 시간에. 그래서 정부가 하는 소리가 뭐냐, 아니 너네가, 그러니까 증권사들이 한 번에 외환시장이 열리자마자 한 번에 환전을 해버리니까 이거 급격하게 환율이 상승하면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거를 나눠서 하면은 달러로 환전하는 수요가 줄어드는 겁니까? 아니 그리고 둘째로 이거를 순서대로 뭐 미래에셋이나 뭐 한국투자증권 뭐 이런 여러 가지 증권사들 있잖아요. 순서를 정해가지고 너는 뭐 아홉 시, 뭐 너는 열 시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일빠따로 하는 애가 이득인데 누가 그거를 나중에 하려고 합니까? 그리고 아니 이거는 진짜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 변죽만 울리는 게 뭐냐면은, 자, 서학개미들이 미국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잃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미국 주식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우상향이니까 돈을 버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사람이 투자를 하고 나서 돈을 땄다고 생각해봐요. 달러를. 근데 달러를 땄을 때 이 달러를 원화로 바꾸었을 때 이득이라고 생각하면은 그 사람은 당연히 원화로 환전을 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절대로 원화로 환전하지 않죠. 왜냐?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펀더멘탈이 망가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니까, 다른 말로 이재명 정부가 돈 찍어가지고 원화 가치 떡락시키는 게 눈에 보이는데 이 세상 어느 미친놈이 자기 가지고 있는 달러를 원화로 바꾸냐고요. 에? 그러니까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을 하기 위해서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 물론 다 떠나가지고 이거 규모 자체가 비교가 안 돼요. 다른 기업이나 정부에서 하는 거랑 비교가 안 돼요. 그걸 떠나가지고 뭐 서학개미 탓을, 친, 탓을 한다고 합시다. 아니 그러면은 <laughs> 그 사람들이 달러로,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거를 왜 바꾸는지, 그리고 더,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이 이 투자한 달러를 왜 원화로 바꾸지 않는지에 대해서부터 생각을 해야지. 아니 일반 대중들 호도한다고 그냥 손가락질 해가지고 야 서학개미들 너네 탓이야 라고 하려고 아무런 전후 맥락 안 따지고 이렇게 탓으로 모으는 게 맞습니까? 진짜 그 남 탓하는 거는 진짜 일 등입니다, 일 등. 자, 그리고 두 번째, 일본 엔화가 이제 저평가 되면은 한국 원화도 저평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 달러가 비싸지는 게, 그러니까 환율이 오르는 게 우리 <laughs> 어, 이재명 정부의 탓이 아니고 저거 일본 탓이다. 하, 이것도 진짜 한심한 소린 게, 뭐 맞아요. 그러니까 흐름상으로는 맞아요. 왜냐? 이 달러 가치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달러 자체의 발행량에도 영향을 받지만은 이 달러 이외에 주요국들 있죠. 가장 큰 거는 이제 유럽연합의 유로존에 유로가 있을 것이고, 엔화가 있을 것이고, 뭐 스위스 프랑이 있을 것이고, 영국 파운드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달러 가치를 계산할 때 달러랑 이 달러 이외의 주요국들의 그 돈의 가치를 비교해 가지고 환율을 평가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비미국 중에 주요 통화 중 하나인 엔화의 가치가 떨어지면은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가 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엔화를, 엔화 가치가 낮아지면은 이 원화의 가치가 낮아지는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 자체는 맞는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아니 그렇게 엔화에 의해서 원화의 가치가 흔들리는 게 마음에 안 들면은 일본처럼 명확하게 미국 편을 들어가지고 주요 통화에 들어가면은 굳이 엔화의 가치 평가에 따라서 원화가 흔들리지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한국이란 나라가 병신이니까 엔화 같은 주요국들 통화의 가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민주당 정부 하는 짓거리가 뭡니까? 아니 미국한테 줄 안 서고 뭔, 아 진짜 그 제 주변에 그 사십 대 오십 대 아저씨들이 뭐 실리외교 있다고 말을 하던데, 뭐 실리외교니 뭐 있다고 말하면서 뭐 중국 편이니 뭐 미국 편이니 이거 줄다리기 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뭐 미국 편 안 드는 게 중국 편 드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근데 그딴 개소리 하면서 미국 편 안 드니까 한국 원화가 주요 통화가 되지 못해서 어? 이재명 옛날 후보 시절에 기축통화가 아니, 아니니까, 중기축통화가 아니니까 엔화 가치에 원화 가치가 흔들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laughs> 일본이 엔화를 찍으니까 원화가 가치 평가된다 이 지랄 하고 있으면은, 아니 멍청한 사람들이야 당연히 그 현혹 당하겠죠. 아 이거 다 일본 탓이다. 그런데 조금만 아는 사람들이 이거 개소리인 건 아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 아니 뭐 이거 외에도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일단은 오늘 영상의 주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이재명 정부의 달러 환율 상승의 원인, 그러니까 남탓 포인트가 일 번 서학개미, 이 번 일본으로 정해졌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제 논리적인 반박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